정별,
<laughs>
씻으러 들어가자.
싫어. <laughs>
이봐, 너 지금 졸려. 졸려가지고 계속 <laughs> 하고 계속 웃잖아. 이거 봐. 너 지금 졸려. 씻고 나면 바로 잘 거야. 엄마 오신대 지금. 자,
씻고 나면 이런 머리 하기로 했죠.
그래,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너 아마 곧 잠이 들 거라고 아빠 말은. 그만큼 지금 많이 졸린다는 거. 이봐, 눈 감겼어 지금. 반 감겼어.
<laughs>
씻으러 들어가자. 씻자.
찌야!
야!
<laughs> 찌야!
야, 씻자.
찌야!
씻자.
씻기 싫어!
그러면 씻지 말고 그냥 자.
싫어.
그것도 싫어?
싫어.
<laughs> 뭐 어쩌라고.
씻을래.
씻을 거야? 자, 들어가자.
응. 근데 늦게 씻을 거야. 왜냐하면 엄마한테 뽀뽀해줄 거니까.
어, 어. 그거는 씻고 나서 해도 되는 거잖아.
<laughs> 장난이지요.
왜 꼭 안 씻고 뽀뽀를 해야 돼? 들어가자.
예. 잠깐, 잠깐.
콧구멍 마셔. 이봐, 졸려, 지금. 졸려 죽겠는데 왜 안 씻니? 들어가자. 진짜 엄마 곧 오신다니까.
응, 잠깐만 갖다 대봐. 응, 힘 줘봐.
뭘 돼?
아.
뭐 어쩌라고.
발냄새 꾸리꾸리.
으이.
발냄새 꾸리꾸리. 발.
야, 너 이거 얘 톤이 얼마나 물어뜯었는지 여기 지금 침이 묻어서 축축해. 아빠 되게 찝찝해 지금.
<laughs>
으치를. 가자. 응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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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저.
정별아, 아빠가 네 옆에 있으니까 진짜 너 입냄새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다. 으아!
<laughs>
아우, 진짜 뒤로 진짜. 씻고, 안 돼, 그만하고 자자, 이제.
아, 나 이거 재밌죠.
나 씻는다. 바이바이.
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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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.